잘 안 들어가네요. 또 이거 왜 이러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갖고 그대로 사용을 하지 않고 이쪽에 있었는데 그럼 이렇게 되는 건데, 하... 왜 또 안 맞지? 잠시만요. 반 정도 주니까 너무 화난 얼 <laughs> 너무 화났어요. 이건 또 너무 졸린 눈 같고. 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내돈내산 화분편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면관수 화분을 한번 사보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레추자라는 독일의 원예 회사에서 나온 저면관수가 가능한 화분입니다. 그런데 플레이모빌이라고 그 레고 회사랑 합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레고 머리를 이렇게 화분 형식으로 해놓은 건데요. 사실은 제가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 더 생생한 그 언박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상자 때부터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제가 이거 조립하는 거를 찍다가 도저히 못해가지고 영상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한번 제가 공부를 한 다음에 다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된 건지 알았으니까 여러분들께 요거 이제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심는 거랑 이제 장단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자에서 빼내면은 요게 이제 구성품이에요. 요것들이 이제 기본 저면관수 화분이 되는 것 같고, 요거는 저면관수를 위한 어, 연질 화분이 하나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저를 굉장히 화나게 했던 요 두 가지 설명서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설명서가 아니고 옛날에 저희 그 교과서 끄트머리에다가 그림 그려서 애니메이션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더라고요. 근데 너무 중간에다가 이렇게 해놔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이거를 보고 무슨 설명서라고 조금 좀 화가 났어요. 요거는 그래서 치워버리고, 그 다음에 요 설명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것도 나름 설명서라고 해놨는데 되게 직관적으로 그림으로 설명을 잘 해놔줬어요. 그래서 저도 요거는 보곤 잘 따라 했어요. 이 본체 조립하는 거는 이거를 보면 굉장히 쉽게 했는데요. 마지막에 저면관수 화분 만드는 거, 심지 꽂는 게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젠 할 수 있으니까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까만 머리도 있고 파란 머리도 있고 했는데 어, 두 개가 품절이어 가지고 파이어 레드였나? 이 빨간 색깔 머리카락을 골랐습니다. 그런데 또 지금 찾아보니까 지금은 또, 어, 품절이 아니고 다 구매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머리 밑부분, 얼굴 부분에다가 이렇게 생긴 거를 넣어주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스펀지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눈알 쪽에다가 이 스티로폴이 오도록 하는 건데, 요 꼭지를 이 옆에 홈에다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한 다음에 많이 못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예, 요거를 이 중간에 또 홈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껴가지고 딱 걸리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가발을 씌워주면 되는 거예요. 머리통을, 머리카락을 이렇게 홈에 맞춰서, 이게 잘 안 맞으면은 이렇게 위로 올려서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해서 잘 안 들어가네요. 또 이거 왜 이러지? 으, 잠시만요. 왜 안 들어갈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잘 한번 해보자. 이렇게. 아, 됐습니다. 위치를 좀 잘 맞춰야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고, 여기다가 이제 화분 만들어 가지고 넣어주면 끝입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는 핑크 아디안텀 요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한번 키워보려고 했는데, 이 아디안텀 같은 경우에는 약간 풍성하게 자라긴 하지만 이렇게 조금 위로 자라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그래서 산 거예요. 사실 이거를 쿠자이너님한테 분양을 받았는데, 그 보스턴 고사리가 어떻게 크냐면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요런 식으로 큽니다. 굉장히 풍성하게 위로도 자라고 나중에는 이렇게 밑으로 축축 처지면서 자라기 때문에 어, 이 화분에다가 심었을 때 나중에 완전 진짜 고사리 머리처럼 히피한 스타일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이 식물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저면관수 화분은 항상 흙이 물을 이렇게 빨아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물을 좋아하는 그런 식물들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웬만하면 저면관수 화분을 어, 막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거는 너무 귀엽고 예뻐서 어, 한번 관리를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 조금 덜 위험한 식물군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선택한 것이 고사리과의 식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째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조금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기왕 좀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얘네가 보내준 요 화분으로 이제 분갈이를 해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분갈이까지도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어, 화분만 살짝 바꿔줄 거예요. 그냥 기존의 화분에서 화분을 이렇게 싹, 으, 어, 이제 막 뿌리가 막 자라고 있나 봐요. 그러면 여기다가 어, 지가 알아서 들어갔네요. 이걸 좀 잘게 부숴가지고, 이 화분이 조금 더 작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흙을 조금 부숴준 다음에 요 흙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아직 뿌리가 꽉 찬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쿠자이너님께서 물이 잘 빠지게 흙 배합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여기 조금 부러진, 어, 이걸 뿌리들도 있지만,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대로 사용을 하지 않고 제가 또 배합을 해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배합토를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고사리를 키우기 좋은 흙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예전에 요게 그거예요. 원예용상토 육, 그 다음에 요거는 오키아타 숙성바크 이, 산야초 이. 그래서, 어, 요거를 잘 섞어가지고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배합해 줬는데요. 요거를 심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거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설명서에 이 부분이 빠져 있어 가지고 제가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이런 걸 좀 잘 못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넣는 건가? 막 생각도 했어요. 이렇게 넣는 건지 아니면 이 심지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어, 얘를 이렇게 쑥 넣어서 하면은 이렇게 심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그냥 펼쳐놓는 건지 아, 정말 모르겠다. 그렇다고 이렇게 꽂는 건 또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계속 이제 고민을 하다 봤더니 요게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보면 이렇게 열쇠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심지가 있는데 여기에 홈이 괜히 있는 게 아닐 것 같아서 봤더니 여기 이렇게 얘를 이렇게 꽂아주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꽂아주면 좀 고정이 잘 되잖아요. 요 열쇠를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보시면은 이게 더 커요. 그래갖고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넣으면은 쏙 들어가서 잘 안 빠지는 요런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심으면은 애가 이제 여기서 물을 쭉쭉 빨아 올려 갖고 물을 공급해주는 그런 원리더라고요. 요거를 어 만약에 구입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를 하셔서 요렇게 일단 심지를 꽂아준 다음에 흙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요 정도 흙을 넣어주고 여기다가 아까 털었던 짠, 요 무늬 보스턴 고사리를 위치를 잘 시켜줍니다. 근데 요것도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따 들어갈 때 저쪽 뒤쪽으로 심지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심지가 지금 여기 뒤이면은 이제 이 보스턴 고사리 같은 경우에도 약간 빛을 따라가는 성질이 있어요. 아까 큰 애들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빛 쪽을 쳐다보고 있는 어 그런 식으로 자라기 때문에 앞뒷면을 잘 자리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 이렇게 앞을 하고 싶으니까 요 상태 그대로 이렇게 위치를 잘 잡아준 다음에,
남는 부분에다가 흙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소복하게 넣어준 다음에 화분을 세게 탁탁 털어가지고 흙을 조금 다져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뿌리가 완전 많이 뻗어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뿌리가 없는 부분은 이렇게 살살 손으로 눌러주셔도 상관없어요. 아직 좀 흙이 부족한 것 같아서 흙을 조금 더 채워준 다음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이거 물구멍 막는 이거 분망 줬는데요. 굳이 이거 안 하셔도 됩니다. 요 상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만 좀 흙물이 빠지지 나중에는 잘 안 빠져서 제가 까먹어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줬으니까 있으신, 까먹지 않으신 분들은 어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분명히 심었는데 이게 왜 이쪽으로 치우쳐 있죠? 저는 분명히 이쪽에 있었는데 그럼 이렇게 되는 건데, 하... 살짝 옆으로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영상을 끄고 빨리 다시 심어주고 올게요.
자, 이렇게 아무 일도 없었던 척 하면서 이제 분갈이를 완료했습니다. 이 심지가 있어가지고 땅바닥에 놨을 때 약간 이렇게 들리긴 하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첫 번째, 어, 일단 포트째로 그대로 사용하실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여기에서 제공한 화분에서 분갈이를 한 다음에 저면관수 화분에 넣으실 분들은 첫 번째는 물을 한번 주셔야 돼요. 어쨌든 뿌리 사이에 공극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 화분 밑으로 물이 쭉 빠질 수 있도록 한 번은 물을 흠뻑 주시고, 어, 원체 화분에다가 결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물을 흠뻑 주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물이 빠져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심지가 저기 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왜 또 안 맞지? 잠시만요. 들어간 건가? 아, 들어갔나 봐요. 요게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약간 좀 흔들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 이 이상 안 돌아가는 거 보니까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했는데 요게 이제 앞머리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면관수 화분에 넣는 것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이제 물이 밑에 있어야 얘가 빨아들이잖아요. 여기다가 물을 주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눈알색이 빨간색이잖아요. 얘가 물이 충분하다 하면은 눈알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한다고 하니까 지금 물을 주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스티로폴이 올라오면서 아마 색깔이, 어, 잠깐만, 눈알 색깔이 변합니다. 근데 반 정도 주니까 너무 화난 얼 <laughs> 너무 화났어요. 그냥 <laughs> 물을 적당히 주면 안 되고 좀 너무 못생겨 보이니까, 이건 또 너무 졸린 눈 같고, 물을 항상 그냥 꽉 줘가지고 완전히 파란색으로 해야 그나마 좀 귀엽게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얘가 물이 점점 없어지면 또, 또 이런 이상한 눈으로 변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레츄자 저면관수 화분에다가 무늬 보스턴 고사리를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지금은 머리숱이 조금 없어가지고 좀 빈약해 보이지만 한 몇 달만 있으면 얘가 이제 풍성하게 자라가지고 머리를 엄청 많이 내어줄 거예요. 요건 이제 나중에 앞머리가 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엄청 풍성하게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제가 요거 한번 키워보면서 진짜 잘 자라는지 여러분들께 또 한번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